안녕하세요, 유창길 원장입니다. 어, 지난번에 얼굴이 딱딱해지던 경화증 환자분이 얼굴이 부드러워지는 변화를 설명드렸죠. 어, 그때 동시에 두피도 같이 부드러워지는 변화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어, 얼굴과 두피가 딱딱하게 굳어지던 경화증 여성분이 한약 치료 후에 얼굴과 두피도 부드러워지는 말랑말랑해지는 변화가 나오는 그런 좋은 변화를 설명드렸죠. 오늘은 그 여성분께서 또 하나 말씀해 주신 게, 요즘에 음식 넘기는 게 편해졌다. 이거는 모르고 있었는데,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음식 넘기는 게 편해졌다. 얼굴 근육이 풀리니까 목 넘김이 편해진 걸까요? 라고 질문 주셨죠. 사실 지난번에 얼굴과 두피가 부드러워진다고 말씀하셨을 때 이미 식도 쪽 괄약근도 부드러워진 상태였습니다. 왜냐하면 아래에 있기 때문이죠. 어, 그래서 음식 넘기는 기능에 문제가 오는 연하곤란, 연하장애가 어, 한의학 치료 후 좋아지게 된 것입니다.